짭조름하고 달짝한 하와이안 스팸 무스비. 근데 실제로 만들어 먹어보면 너무 짜서 깜짝 놀란 적 없으세요? 오늘 1도 안 짜고 너무 맛있는 하와이안 스팸 무스비 비법 전부 공개합니다. 먼저 포인트 하나, 저염 스팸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재료로 올리브오일. 양념은 간단히 일본의 야끼니쿠 타레를 사용할게요. 그럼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팸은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요. 얄팍하게, 그래야 밥을 부드럽게 감싸겠죠? 그리고 밥 모양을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 따로 간을 하지 않은 맨밥을 스팸의 크기에 맞춰 원통형으로 부서지지 않게 잡아주세요. 이제 스팸을 구울 건데요. 올리브오일 듬뿍 2큰술 두르고 양면을 노릇하게 먼저 구우면 양념이 많이 흡수되는 걸 막아서 짜지 않아요. 거기에 야끼니쿠 아마쿠치 2큰술 넣고요. 살짝만 버무려서 바로 불을 끄고 꺼내야 돼요. 남은 양념이 더 이상 스며들지 않게 막아줍니다. 올리브오일과 분리된 야끼니쿠 양념 보이시죠? 양념만 살짝 건져 밥에 발라주고 마요네즈도 얹어주면 밥에 간도 딱! 이제 구워둔 스팸 얹어서 검은 김으로 허리를 말아주면 하와이안 스팸 무스비 완성입니다. 특히 도시락에 너무 좋아요. 모양도 이쁘고 식어도 너무너무 맛있답니다. 간도 딱! 양념도 야끼니쿠 소스로 실패 없이 간단하게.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